먼저 34평형은 10억 1000에서 12억, 41평형이 11억 7천에서 13억 정도로 거래 가능합니다. 나머지 시세는 눈으로 보고 가겠습니다. 거주 공간으로서의 완벽함을 모두 갖춘 프리미엄 입지, 성복역롯데캐슬클라시엘 현재 저층 급매부터 조건별 다양한 물건 보유 중이니 찾으시는 물건이 있으시면 편하게 연락주세요. 다음은 입지 포인트도 보겠습니다. 먼저 교통편 보겠습니다. 성복역 롯데캐슬 클라시엘은 신분당선 라인인 성복역이 도보 10분 정도 거리에 위치한 역세권 단지입니다. 다음은 주변 인프라 보겠습니다. 롯데마트도 가깝고 대형 쇼핑몰인 롯데몰이 도보권에 위치하고 있어 편리한 생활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자연환경 보겠습니다. 성복역롯데캐슬클라시엘은 성복천 수변 산책로가 가까워 언제든지 산책 나가기 좋은 도심 속 힐링 단지입니다. 마지막으로 교육환경 보겠습니다. 단지 내 어린이집이 있고 단지 주변으로 초, 중, 고가 모두 위치하고 있어 아이들이 안전하게 통학이 가능합니다. 성복역롯데캐슬클라시엘 매물 접수 및 궁금하신 물건 있으시면 언제든지 전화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